몽키 좋아하겠네.
오, 좋아하겠다, 이거.
딱이지. 이거 이런 책 좋아하더라.
응.
호진 이렇게 울리는.
안녕하세요. 영어하브루타 릴리쌤입니다. 제가 중고 원서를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알라딘 중고서점 분당 야탑점이고요. 원서 코너가 사실 아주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교재나 원서 다양하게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본 것은 바로 미국 교과서예요. 미국 교과서가 보통 고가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미국 교과서 이렇게 지도를 하거나 또 운영을 했을 때 어머님들께서 항상 중고를 먼저 <laughs> 보셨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보통 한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미국 교과서를 구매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중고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거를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챕터 북, 우리 아이가 챕터 북을 보는 단계다라고 하면 또 중고서점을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렴하게, 특히 이제 매직 트리 하우스 이런 것처럼 좀 유명한 책들은 좀 손쉽게 구할 수 있고요. 반가격 혹은 또 굉장히 저렴하게 하면 3분의 1까지도 이렇게 가격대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상태도 매우 좋아서 챕터 북을 보는 단계다라고 하면 중고서점 한번 가보시는 거 좋은 생각이 될 것 같아요. 아쉬웠던 거는 그림책이 아주 많진 않아요. 전 사실 우리 조카가 어리기 때문에 그림책을 좀 찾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계속 주로 보여드리는 게 챕터 북이죠. 그래서 그림책이 많지는 않았다. 그래서 미리 지점에 재고를 검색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온라인 중고샵 이용해보시면 그림책이 조금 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온라인 중고샵 이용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 뒷부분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건 바로 사전이에요. 사전, 20,000원에서 30,000원 정도 하는 두꺼운 영영사전 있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밑에 이렇게 쫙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보통 한 20,000원에서 30,000원인데 4,000원에서 한 6,000원 사이, 굉장히 저렴하죠. 반값도 안 되고 저렴한데 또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영영사전을 찾고 있다라고 하면 꼭 중고서점을 <laughs> 가보시면 더 경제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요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책들도 거의 새 거예요. 제가 두 번째로는요, 여기 책선생이라고 저희 동네에 있는 어린이 책 중고 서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영어만 있는 건 아니고 한글 중고 서적이 더 많은데 영어도 한 벽면에 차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챕터 북이 많았어요. 그래서 챕터 북 보는, 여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 또 Reader's Book인데, 이렇게 시리즈별로 묶어서 판매를 하고 있고, 대략적으로 한 권당 3,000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저렇게 시리즈로 묶어서 파니까 또 우리 아이가 좀 챕터 북 시리즈로 사고 싶다라고 하면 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챕터 북이 더 많고 그림책 종류가 아주 많진 않아요. 그래도 알라딘 중고서점보다는 훨씬 더 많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이런 책도 상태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그림책 같은 경우에서 한 권에 1,000원부터 5,000원까지 해서 굉장히 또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책들도 굉장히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좀 그림책 중에서도 좀 유명하고 잘 알려진 책들은 이렇게 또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날 제가 우리 조카, 4살 조카를 위해서 책을 골랐는데 6권을 골라서 14,000원 정도를 구매를 했어요. 예, 보이시죠? 방금 제가 이렇게 책을 고르고 있었고, 그래서 6권에 14,000원이니까 매우 저렴하게 샀죠. 상태도 좋고 와가지고 아주 조카랑 재미있게 놀았어요. 지금 보이는 이런 팝업 책, 요런 것도 한 3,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아주 아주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AR 레벨을 미리 알면 책을 상담을 하고 재고를 확인을 하고 하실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좀 계획적으로 오시는 것도 좋고요. 사실 이렇게 들렀다가 만약에 멀지 않으면 잠깐 이렇게 때때마다 이렇게 들러서 책을 저처럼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면서 우리 아이에게 맞는 거 이렇게 득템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려봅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온라인으로 한번 볼게요. 역시 알라딘 중고서점 하면 <laughs> 아무래도 많이 이용을 하게 되겠죠. 일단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온라인 중고샵에 가셔서 이렇게 밑에 내려보면 중고 외국 도서가 있거든요. 중고 외국 도서에서 어린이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면 여기에 배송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알라딘 직접 배송이 있어요. 그러면은 배송을 통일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배송비를 아낄 수 있거든요. 저희가 좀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중고도서를 찾는 거니까 굉장히 이런 부분도 중요한 것 같아요. 알라딘 직접 배송을 찾고 나서요, 여기 어린이에서도 그 영어학습에서도 뭐 미국 교과서, 사전, 뭐 여기 되게 다양하게 볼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오프라인에서는 좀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찾기가 조금 어려웠다면 온라인에서는 이렇게 딱 좀 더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림책을 한번 볼게요.
아까 그림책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베스트 순으로 나열을 하면 좀 인기 있는 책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온라인샵 특히 여기 알라딘의 조금 단점이 뭐냐면 책 그 내용이 잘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책인지 이렇게 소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잘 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일반 원서 파는 사이트에서 좀 같이 비교를 해서 보시거나 아니면 이미 알고 있는 책들, 내가 아, 요거 추천받은 책인데 라는 것들이 좀 눈에 많이 익었을 때 확실히 좀 책을 고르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베스트 순으로 나열을 하면 그래도 내가 예전에 좀 봤던 책들, 뭐 여기 뭐 에릭 칼, 그쵸? 그래서 요렇게 또 앤서니 브라운 이렇게 유명한 책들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눈에 익숙하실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중고서점을 이용하는 거는 내가 저렴하게 위한 거다 하면 저가격 순으로 하면 이렇게 할인율이 높아서 이렇게 책들 500원짜리도 이렇게 사실 수 있네요. 막 담으시면 되겠죠? <laughs> 자, 요렇게 알라딘 직접 배송 있고요. 그리고 우주점, 비슷한 형태인데 이거는 지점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할 때는 우리가 배송비를 생각을 하신다면 그 매장별로 내가 예를 들어서 원하는 책이 대학로점에만 있다라고 하면 기왕이면 대학로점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책을 보시면 될 것 같고, 판매가 나 5,000원 미만만 볼래, 상태는 조금 좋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옵션을 딱 적용을 하시면 이렇게 대학로점에서 좋은 것만 이렇게 필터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막 1,000원짜리 책들도 있죠. 그래서 저렴하게 진짜 이런 것들 사고 싶다라고 하면 보시면 되고, 또 베스트 순으로 하면 또 우리 이번 최신 책들, 좀 유명한 책들, 이런 것들, 핫한 책들이죠. <laughs> 그런 것들 이렇게 사실 수가 있어요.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일반 원서 서적이 이벤트를 하거나 세일을 할 때 새 책도 굉장히 저렴하게 팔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한 1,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사실 새 책을 사는 게 낫겠죠. 근데 만약에 한 권당 그래도 비교적 상태가 좋으면서 보통 한 최소 한 2,000원, 3,000원 이상 차이가 났을 때 중고로 많이 많이 담아 놓으면 확실히 조금 더 저렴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알라딘 직접 배송 우주점 보셨고요. 또 하나 마지막인데요. 중고 전문 셀러샵에 가시면 또 여기서도 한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좀 잘 판매를 하시는 분들인데 제가 추천하고 싶은 샵은 여기 무지개 물고기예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린이 책 위주로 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린이 책 좀 많이 파는 서적이고, 특히 여기 보면 유아 서적 <laughs> 많죠. 2만 권. 그래서 원서 살 때 또 배송비가 좀 고려가 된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국어 서적도 같이 우리나라 <laughs> 서적이죠? 죄송해요. 말이 좀 꼬였네요. 우리나라 서적 이렇게 같이 여기 그림책 거의 2만 권 가까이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되고, 또 중고 외국 도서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또 어린이 있죠. 12,000권. 그렇기 때문에 좀 서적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서 또 제가 그림책 한번 보겠습니다. 한 3,000권 가까이 있네요. 그래서 3,000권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베스트 순으로 찍으면 또 이렇게 유명한 책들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서 이왕이면은 우리가 경제적으로 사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배송비까지 고려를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보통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조금 책들을 많이 눈에 익혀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눈에 익혀두면 이렇게 알라딘이나 아니면 오프라인 샵에서도 보면서 책을 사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